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뭘 하나 명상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법문을 대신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세계적으로도 아주 명상이라는 게 아주 어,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제 조금 유명하다고 그러는데 아직 소개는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나 하겠습니다. 이에프티 명상이라고 하는데 이걸 제가 어, 다시 말을 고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면 경혈 자극 명상이다. 이렇게 제가 이름을 붙여봤어요. 경혈 자극. 우리가 이제 이걸 태핑이라는데 이 태핑 명상이라고 하는 이 두들리는 명상은 이제 몸을 통해서 마음을 정화하고 편안하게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마음이 부대끼고 두렵고 어떨 때는 외롭고 할 때 한번 써먹어 보시라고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 어, 이제 이렇게 몸을 이렇게 경혈을 이렇게 두드리는 방법을 통해서 이제 몸을 통해서 이제 마음을 편안하게 경혈 이렇게 그 어떤 그런 부분들을 두드리면 그것에 자극을 해서 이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방법이기도 하고, 이 방법은 또 어떤 얘기가 있냐면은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가 지금 금강경에도 응무소주 이생기심 들어보셨죠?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 병은, 우리의 고통은 이게 쥐고 있는 게 다 병이 되는 거야. 우리의 고통은 다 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있는 그대로 편안하게 놓을 줄 아는 그 지혜를 여기에서 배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여실지견이다라는, 있는 그대로 보아하는 그런 지혜를, 어, 왜냐하면 인연 따라오고 인연 따라 갈 일인데 우리가 그걸 못 놓고 있기 때문에 괴로운 거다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몸을 두드리면서 마음을 이렇게 바라보고 괴로움을 놓는 그런 방법, 그런 명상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대중이여, 이 순간 우리는 함께 호흡하며 내면의 괴로움과 불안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겠습니다. 괴로움은 피할 대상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이끄는 수행의 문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내 마음의 숨소리를 듣고 몸을 두드리며 마음의 매듭을 풀어 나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감정을 수용하는 그런 부분인데, 여러분들 손날 있죠? 손날. 여기, 여기 손날. 손날을 이렇게 엄지, 엄지검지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두드리는 방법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가볍게 두드리면서 천천히 이렇게 하지 말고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토닥토닥 두드리면서, 자, 스님과 같이 이렇게 따라 해 보십시오. 비록 지금 이, 이 마음이 불안하고 괴로우나 나는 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요 때리면서 해야 돼. 이렇게 두드리면서. 예, 예. 그리고 나를 탓하지 않고 이 마음을 품습니다.
나를 탓하지 않고 이 마음을 품습니다.
음, 또 세 번 하겠습니다. 비록 지금 이 마음이 불안하고 괴로우나
비록 지금 이 마음이 불안하고 괴로우나
나는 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를 탓하지 않고 이 마음을 품습니다.
나를 탓하지 않고 이 마음을 품습니다.
비록 지금 이 마음이 불안하고 괴로우나
비록 지금 이 마음이 불안하고 괴로우나
나는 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를 탓하지 않고 이 마음을 품습니다.
나를 탓하지 않고 이 마음을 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처음에 이렇게 시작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감정을 바라보는 순서인데, 이제 두드리는 장소가 먼저 여기 눈 시작점, 요 눈 시작점 요게 두드리다가 나중에 눈 옆에 두드리고 눈 아래 두드리고 코 밑에 두드리고 턱에 두드리고 쇄골, 쇄골, 쇄골 아래에 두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겨드랑이 옆에 두드리는 그런 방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이렇게 쥐고, 자, 눈썹 시작점에 자, 두드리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불안합니다.
지금 내 마음이 불안합니다.
자, 그 다음에 눈 옆에 두드립니다. 이 불안을 억누르지 않겠습니다.
이 불안을 억누르지
자, 눈 아래 여기에 그저 바라봅니다.
그저 바라봅니다.
코 밑에 이 불안도 지나갈 것입니다.
이 불안도 지나갈 것입니다.
다음 턱에 나는 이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나는 이 마음을 품고
다음에 쇄골 아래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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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옆에 내 마음이 조금씩 풀어집니다.
내 마음이 조금씩 풀어집니다.
다음에 이제 정수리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자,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집에서 연습하게. 자, 눈썹 시작점에 지금 내 마음이 불안합니다.
지금 내 마음이 불안합니다.
눈 옆에 이 불안을 억누르지 않겠습니다.
이 불안을 억누르지 않겠습니다.
자, 눈 아래 그저 바라봅니다.
그저 바라봅니다.
코 밑에 이 불안도 지나갈 것입니다.
이 불안도 지나갈 것입니다.
턱, 나는 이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나는 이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쇄골 아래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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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옆에 내 마음이 조금씩 풀어집니다.
내 마음이 조금씩 풀어집니다.
정수리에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자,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눈썹 시작점에 지금 내 마음이 불안합니다.
지금 내 마음이 불안합니다.
눈, 눈 옆에 이 불안을 억누르지 않겠습니다.
이 불안을 억누르지 않겠습니다.
자, 눈 아래 그저 바라봅니다.
그저 바라봅니다.
자, 코 밑에 이 불안도 지나갈 것입니다.
이 불안도 지나갈 것입니다.
턱에 나는 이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나는 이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쇄골 아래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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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아래 내 마음이 조금씩 풀어집니다.
내 마음이 조금씩 풀어집니다.
자, 정수리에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경혈을 두드리면서 마음이 이렇게 고요해지는 그런 방법을 어, 감정 자유기법이라서 EFT 명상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어려운 이름이 있는데 저는 경혈 자극하는 경혈 자극 명상이다. 집에서 불안함이 요렇게 요렇게 이제 그 내 두려움을 이렇게 막 피해가려고 하지 말고 잘 지켜보면서 그대로 올 때 되면 오고 갈 때 되면 가는 게 이거 인연법이고 인과법이죠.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눈 이렇게 시작점에서 눈 끝에서 눈 밑에 그리고 코, 턱, 쇄골, 겨드랑이 옆에 정수리 이렇게 천천히 내 두려움을 바라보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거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이것이 소화되도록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합장해 주세요. 자, 자, 마음을 가라앉히는 겁니다. 이제 숨을 길어 깊이 들어 마시고 멈췄다가 길게 내쉬며 몸의 감각과 마음의 변화를 지켜봅니다. 괴로움은 주인이 아니라 손님일 뿐 잠시 왔다가 머물다가 이내 사라집니다. 자, 여러분들께 호흡법을 지금 이렇게 호흡법을 할 건데 사, 칠, 팔 호흡법입니다. 사는 사 초 동안 코로, 뭐로요? 코로 사 초 동안 코로 천천히 수-, 호흡해서 칠 초 동안 멈춥니다. 그리고 팔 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이렇게 후 내쉬는 사, 칠, 팔 호흡법, 복식 호흡법인데 아주 중요합니다. 마음이 막 떨리고 불안하고 막 이렇게 그렇게 할 때 하는 호흡법이니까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사 초 동안 코로 들으십니다. 코로, 코로 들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멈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입으로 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사, 칠, 팔이거든요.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숨 들였습니다. 코로. 하나, 둘, 셋, 넷. 멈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하겠습니다. 코로 들이십니다. 사 초. 하나, 둘, 셋, 넷. 멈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호흡, 아까 얘기했던 경혈 자극 명상을 하고 호흡, 호흡법을 방금, 방금 가르쳐 드렸던 사, 칠, 팔 따라 사, 칠, 팔 어, 호흡법을 합니다. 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 회향문입니다. 합장해 주세요. <clears throat> 이제 우리는 마음을 고요히 하였으니 이 평안함이 나에게만 머물르지 않고 모든 중생에게 회향하기를 발원합니다.
나의 한마음이 고요해질 때 세상 또한 고요해집니다. 스님을 따라해 주세요. 이 평안함을 모든 중생들에게 회향합니다. 이 평안함을 모든 중생들에게 회향합니다. 이 방금 말씀 알려드렸던 이 tapping, 이렇게 두드리는 명상, 경혈 자극하는 명상은 몸을 통해서 마음을 다스리는 방편입니다. 괴로움이 생길 때, 두려움이 생길 때, 외로움이 생길 때 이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또 피해가려고 하지 말고 가만히 바라보고 풀어주십시오. 품어주십시오. 그래서 이 순간이 바로 수행이고 또 여러분들 마음 다스리는 공부입니다. 자, 오늘 법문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